오늘 매일 그대와 삼 부 초대석은 세미한 카이로프랙틱 백상준 원장의 건강으로 가는 길 시간입니다. 이 자리에 백상준 원장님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제 늦게까지 야구 보신다고 밤잠을 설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너무 재밌는 월드 시리즈였었죠?
아, 야구를 보셨군요.
아, 저는 하이라이트만 봤습니다. <laughs>
네. 아, 저는 스포츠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서 어, 사실 조금 민망하네요.
그러시군요.
그 어제 야구 경기가 있었는지도 몰랐어요.
<laughs> 네, 엄청난 얘기를 어제 우리가 듣곤 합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도 우리 환자분들하고 야구 얘기를 아침부터 꽃을 피웠었는데 하여튼 너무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경기였던 것 같아요.
아, 네네. 어, 그랬군요. 아, 맞아요. 제가 어제, 아, 오늘 아침에 그 이야기 잠깐 들었어요. 제가 듣고도 요즘은 깜빡깜빡하네요.
음.
저희 남편하고 잠깐 얘기를 했는데, 어제 뭔가 일찍 자는지 저 방에서 뭘 하고 그래서 어제 피곤했냐고 그랬더니, 뭐, 뭐 본다고 그랬다고, 스포츠 경기 뭘 본다고 했다고, 아, 그 생각이 납니다.
<laughs> 네. 네.
네. 아, 또 주말에 날씨가 굉장히 또 추웠잖아요.
그렇죠.
잘 지내셨어요?
네. 이렇게 요즘처럼 날씨가 쌀쌀해지고 추워지잖아요.
주말. 네. 네.
그 운동은 많이 해야 되는데 운동을 또 못 하시고 또 집안에만 또 앉아 계시거나 움츠려 계시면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여러 근육과 관절에 관련된 질환이 나타나기는 합니다.
음. 음, 그렇겠죠.
그리고 그 있다 그러면 그 증상이 좀 더 더 악화되는 경우가 있죠.
네. 아.
그래서 요즘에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흔히 많이 듣죠.
네.
관절염, 관절염, 관절염.
맞아요.
조금만 어, 어깨, 무릎, 뭐 허리 아프면 관절염 아니야?
<laughs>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한 조사 결과에 의하면 관절염 발생 비율이 우리가 여자분이 한 이십이 점 칠 퍼센트, 남자분이 한 오 퍼센트 정도.
음.
특히 칠십 대 이상이 되는 여성은 무려 사십이 퍼센트 가깝게 이런 빈 발병률이 진행된다는 것을 보고했습니다.
네. <gasps> 와. 거의 절반에 조금 안 되는 수치네요.
맞습니다. 두 명 중 한 명이 관절염으로 고생하는 거죠.
네. 네.
근데 이게 우리가 간과하는 게 이게 사망에 이른다라고 하면 우리가 신경을 쓸 텐데 이게 관절염으로 인해서 사망으로 이르진 않죠.
네.
대신에 삶의 질이 떨어지죠.
불편하죠. 살, 살아가는 게.
요즘에는 백 세 시대 막 이렇게 하는데 우리가 젊어서부터 이런 어떤 내 몸에 관련된 부분에 특히나 관절 조직들의 문제가 있으면 백 세가 정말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게 아니라 고통과 <laughs> 눈치 보면서 살아가야 될 수도 있죠.
네. 음. 네.
그래서 오늘 관절염, 특히 우리가 말하는 osteoarthritis라고 하는 퇴행성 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조금, 어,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음.
그럼 관절염이라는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네. 어떤 질환인지 글쎄요. 저는 아직 관절염이 오, <laughs> 오지는 않아서 <laughs> 사실 많이 듣지만 그냥 막 어른분들이 막 어디 아프다 쑤시다 막 그런 거랑 관련이 있나요?
<laughs> 어. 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연골, 연골 부위가 손상된다든지 우리가 많이 썼으니까 또 퇴행성, 그 우리 자동차도 오래 쓰면 팬벨트가 낡는 것처럼 똑같이 우리 몸도 그러한 어떤 빈번한 사용이라든지 overuse, 과사용이 되면 이런 변화가 생기죠.
음. 네.
그래서 관절에 염증이 생겨서 나타나는 통증, 이런 질환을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관절염 하면 골관절염, osteoarthritis, 이거는 많이 썼다라는 거죠. 퇴행성 관절염.
음.
그리고 관절을 덮고 있는 이런 연골 부위에 손상이 되는 거, 이게 닳아서 그런 거예요.
네.
또는 우리가 말하는 골관절 다음에 생기는 많이 발생하는 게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게 있어요.
네.
이거는 쉽게 해서 autoimmune disorder라고 그래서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그러죠. 쉽게 해서 면역 세포가 활액막, 즉 관절을 둘러싸고 있는 막을 공격하는 그런 질환이에요.
아.
그래서 얘네들은 고치기가 굉장히 힘들죠.
네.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이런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는 주로 손, 무릎, 손가락 이런 곳에 우리가 빈번히 통증을 호소하게 되고요.
음.
이런 골, 골관절염, osteoarthritis는 주로 오십 대 이상의 연령대에서 발병하지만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것들은 보통 십 대, 이십 대에도 이게 자가면역 질환이기 때문에 빈번히 발생합니다.
아. 네.
그리고 우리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으면 골관절염, osteoarthritis, 퇴행성 관절염보다 통증이 훨씬 더 심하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보통은 골관절염, 내가 퇴행성이 된 거는 윤활유가 좀 필요해요.
네.
처음 움직이려면 끼끼끼끼끼 하는 것처럼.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통 한 삼십 분 이내 정도에 다시 원활하게, 처음에 움직일 때는 힘들지만 아, 그게 시간이 조금 지나면 부드럽게 내가 언제 아팠자는 듯이 이렇게 움직이곤 하죠.
음. 네. 어.
하지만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이상 지나도 계속 아파요.
아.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런 관절염이 생기는 원인을 보면은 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골관절염, osteoarthritis, 퇴행성 관절염은 노화가 가장 주된 원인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최근에는 비만, 내가 웨이트이 많이 들어가니까 체중 부하가 많이 갈수록 우리가 똑같은 어떤 걸음걸이, 똑같은 생활 방식을 하더라도 당연히 지탱해야 할 무게 부하가 많겠죠.
네. 네. 아. 그렇죠.
그리고 사고라든지 운동 외상이라든지 과도한 사용에 의해서 말씀드렸던 어떤 자동차의 팬벨트가 낡는 것처럼 그렇게 자꾸 빈번한 사용으로 인해서 우리 몸의 관절 조직들이 상해서 이런 원인들에 의해서, 그 다음에 또는 어, 유전인자 아니면 관절 모양이 변형이 돼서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의 골관절염을 일으키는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또는 O자 다리.
아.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연세 드신 분들 보면 대부분 O자로 이렇게 나오는데, 우리가 보통 이 뼈의 골 구조의 alignment, 그 연결성을 보게 되면 무릎보다 힙은 바깥으로 나와 있어요.
네.
그쵸?
네.
밑에 있는 발목에서 올라오는 tibia라고 하는 무릎 밑에 뼈와 대퇴골이라고 하는 femur가 힙과 연결되는 지점에서의 axis가 있는 축이 있는 무릎 부위를 보면은 무릎이 힙 쪽으로, 쉽게 해서 힙이 무릎에서 바깥으로 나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딱 체중을 섰을 때 체중이 어디에 갈까요? 엄지발가락이 있는 무릎 안쪽으로 가시죠?
오, 아, 다리가 이렇게. 네.
예, 일반적인 구조가.
네.
그래서 그 상태에서 골반이 약해지고 불안정한 상태, 엉덩이 뒤로 빠져 있거나 이랬을 때는 무릎이 안쪽에 체중이 많이 실려요.
음. 음.
또한 우리가 O자 다리도, O자 다리도 이게 바깥으로 bow가 되면서 무릎의 안쪽이 같이 체중에 부하를 많이 받게 됩니다.
아.
그래서 일반적으로 무릎 안쪽이 아, 우리가 일단 골 변형이 심해지면서 퇴행성 질환을 일으킨다고 볼 수 있죠.
네.
하지만 류마티스 관절염 이런 것들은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했던 것처럼 이 질환은 우리가 보통 원인을 아직까지 잘 몰라요.
어, 그러니까 더 무섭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잘 못 고친다는 거죠.
네.
이런 약 저런 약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게 완전히 아, cured 되는 건 아니고 치료가 되는 건 아니고 아직까지는 아, 힘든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네. 네.
어느 정도 완화는 될 수 있지만 이게 반드시 회복시키거나 이렇게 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음, 잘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까 오십 대 이상이 주로 이 골 관절, 관절염은 오십 대 이상이 주로 생긴다고 처음에 말씀하셨잖아요. 많이 사용을 하니까.
네.
근데 다른 이유도 있기 때문에 꼭 그렇지만은 않고 그 전에도 이 그 퇴행성 관절염이 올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월판, 우리가 meniscus라고 하는 무릎 안쪽에 우리가 골관절염이 가장 많은 분들에게 심심치 않게 일어난 곳이 무릎, 그 다음에 힙 조인트, 그 다음에 어깨 쪽이에요.
네. 음. 네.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 이런 것들은 똑같이 무릎, 어깨도 되지만 손가락 쪽에 많이 발생이 돼요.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류마티스 관절염이 되면 손의 변형이나 이런 변형들이 일정하게 똑같은 방향으로 오른쪽이 바깥으로 가서 왼쪽도 바깥으로 가는 경향이 있고요.
네.
골관절염 같은 경우는 보통 그 관절 부위에 가시가 형성되죠. 돌기가 형성돼요.
음.
쉽게 해서 spurring이라고 해서 뾰족뾰족 튀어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손가락 마디라든지 무릎 마디라든지 이런 것들이 울퉁불퉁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부어 있죠, 일반적으로.
네. 어, 네.
그리고 반월상 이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건 쿠션 역할을 하는 건데 내가 회전을 할 때 이런 것들이 빈번하게 아, 상처가 나고 회복이 덜 된 상태에서 또 사용하고 하면서 그 주변에 무릎이 움직이고 내 방향성, 운동이라든지 일상생활, 뭐 도넛이라든지 아니면 허리 구부리고 일상생활 하시는 가정주부들, 이런 분들이 빈번하게 심심치 않게 어, 상처가 많이 되죠.
네. 아.
이유는 어, 골관절과 더불어서 이 골반 쪽에 불안정성이 있다라는 거죠. 근육이 약하고 그다음에 안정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인해서 근육량도 약하고 남성보다.
네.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반복적으로 수그렸다 폈다 수그렸다 폈다 가사노동 및 말씀드렸던 어떤 특정 어, 직업군에서 허리를 구부리고 반복적으로 수그렸다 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런 퇴행성 관절염, 이 낡게 되는 것, 닳아서 없어지는 질환에 많이 노출됩니다.
네. 그렇다면 원장님, 아까 그 여성이 남성보다 발병률이 훨씬 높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가사 일하는 것도 하나의 원인이 된가, 되는가요?
그럼요. 맞습니다.
그러면 왜 그 여성이 남성보다 그렇게 한 네 배 정도 이상 많이 발병하는데 뭐 가사 일을 많이 하는 것도 원인이 될 수 있고 또 왜 그렇게 여성분들이 많이 발병을 하게 되나요?
네. 음. 이런 것들이 실제 관절염으로 우리 병원이라든지 일반 병원을 찾는 그런 어, 자료를 보면은요, 호르몬 영향이 커요.
네. 아, 호르몬.
호르몬 영향이 커서 오십 대 넘어서 폐경기, 이 폐경기가 오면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급격히 감소합니다.
네. 음.
그러면 몸 안에 골밀도, 골밀도가 줄고 연골이 약해져서 완충 역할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네.
그래서 무릎 관절염 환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우리 보통 폐경기 여성들, 메노포즈가 지난 사람들이 차지하는 것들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들은 집안일을 너무 반복적으로 내 균형이 무너지는 상태에서 나의 노동을 과도하게 하게 되면 거기에서 이기지 못하죠.
아.
그래서 자꾸 근골격에 변화를 일으킬 수 있게끔 처음에는 근육과 힘줄과 인대 이런 부위에 상처가 나죠.
음. 네.
이 인대, 근육, 힘줄 같은 경우는 내가 움직임이 있고 정적인 상태에서 이 골조들을 안정성 있게 확보하고 움직임을 가동력을 주는 건데, 이 고무줄 성질을 갖고 있는 이런 결합 조직들, connective tissue들이 상처를 일으키면서 하나는 늘어나고 반대쪽에 있는 접착 부위들은 줄어들면서 몸에 변형이 생기는 거죠.
네.
변형이 된 상태에서 반복적으로 하니까 얘가 더 파열이 되고 그 파열이 된 것이 충격 흡수를 못함으로 인해서 뼈 쪽에 자꾸 압력을 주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예, 이런 여성은 남성에 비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근육이 작은 거, 그리고 근력이 약한 거, 그런 관계에서 체중이 관절 부위에 과도하게 실어졌을 때 얘는 변형이 일어나서 골관절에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매일 그대, 그대와 삼 부 초대석에는 세미한 카이로프랙틱 백상준 원장님과 함께 오늘은 관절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관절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음, 그렇다면 원장님, 관절염의 증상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적인 게 통증이죠.
네. 그렇죠.
아프죠.
어떻게 아픈가요?
염증이라는 것 자체가 쉽게 얘기해서 이게 자가면역 질환과 그리고 말씀드렸던 골관절염에 의한 퇴행성 관절 질환, 이런 것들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픔이 있기 때문인데, 아픔이라는 것은 inflammation이죠.
네.
Inflammation이 되게 되면, 염증 반응이 있게 되면 우리는 고름 생각하잖아요.
음.
어, 그 고름은 쉽게 얘기해서 pus라는 것들은 lymph node에 나중에 패전병들이라고 생각, 전투를 하고서 패전병들이 모여서 그게 모여 있는 곳이고, 그 이전에 내 몸을 지키기 위해서 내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일단 어느 조직이 상처가 나면 거기는 붓게 돼요.
네.
밀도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삼투압이라고 하는 osmosis에 의해서 주변에 있는 세포 외액들이 다 그 주변으로 밀도 압력을 맞춰주기 위해서 모이게 되죠.
네.
그래서 보통 손에 찰과상이 있거나 아니면 상처가 있으면 붓죠.
맞아요.
예.
네.
그리고 그곳은 빨리 회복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혈액 공급이 많죠.
아.
네. 그래서 reddish예요.
어.
그리고 그 주변에는 어떻게 돼요? 쉽게 해서 혈관이 팽창됐으니까 압통을 유발, 압통을 자극한단 말이에요.
네.
통증 receptor, pain receptor를 자극하기 때문에 아파요.
네.
그리고 그 부위에 관련된 어, function, 기능이 있으면 기능이 제대로 안 이루어지겠죠. 이런 것이 inflammation이에요.
음.
그래서 이런 inflammation 같은 경우에는 우리 몸에서 크게 세 가지 원인 때문에 일어나죠.
네.
첫 번째로는 감염이 됐을 때 infection.
음.
그럼 우리는 이게 항생제나 항바이러스제로 어, 이 원인을 찾아서 그 원인 인자를 없애겠죠.
네.
또는 지금처럼 골관절염 같은 경우는 구조적인 변화가 있는 거예요. 구조적으로 나란하게 얘가 생긴 대로 어, 내 몸을 구조를 형성할 수 있으면 되지만 자꾸 반복적으로 내가 사용하고 overuse하고 또 균형이 무너진 상태에서 쓰기 때문에 근육 힘줄 인대들이 어떻게 돼요? 텐션이 무너지겠죠. 한쪽은 늘어나 한쪽은 줄어들고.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내 몸의 구조를 뉴트럴 중심선으로 옮겨놓는 것이 첫 번째가 되겠고요.
음.
그 다음에 그 주변의 근육 힘줄들을 강화하겠죠.
네.
재활을 얘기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내가 무너지는 그런 습관들, 반복적인 습관들을 인지하면서 없애셔야겠죠.
네.
그리고 아, 마지막으로 자가 면역 질환 이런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 몸의 면역 질환, 면역 세포들이나 면역 시스템, immune system들이 회로가 잘못돼서 나를 공격하는 거예요.
음.
항원이라든지 antigen이나 allergen 이런 것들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공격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고치기가 힘들다는 거죠.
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들은 두 개 다 통증이고요. 걸음걸이를 보면은 무릎에 주로 많이 발생한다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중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걸음걸이를 보게 되면 보통 안짱다리로 보통 많이 걸어요.
아.
그리고 어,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손바닥이나 이런 쪽에 홍반, reddish가 좀 많이 생기죠.
음.
네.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도 바로 움직이지 못한다는 것들이 이 관절염의 특징인데 어, 우리가 말씀드렸던 osteoarthritis, 퇴행성 관절염 같은 골관절염 같은 경우는 시간이 조금 몇십 분 지나면 편안해져요.
어. 네. 음.
하지만 어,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이 지나도 계속 아픔을 호소하는 것들이 일반적인 증상이죠.
음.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어, 골관절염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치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약자로 프라이스, 돈이라고 프라이스 가격 P R I C E. 자, P는 뭐냐면 protection이에요.
음. 네. Protection. 네.
그래서 내가 아픈 부위가 무릎이던 어깨든 아니면 허리든 그 부위가 노출이 됐잖아요.
네.
발목이든 그 부위를 최대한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죠.
네.
예를 들어서 무릎이나 발목이 있어요. 그러면 지팡이를 집어야겠죠.
아.
크러치를 한다든지.
네.
얘네들이 한쪽으로 체중을 그 불편한 쪽이 유지를 못하기 때문에 쏠리는 현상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 차, 삼 차로 또 더 불편함이 호소되고 어깨 같은 부위, 팔꿈치 같은 부위, 피아노를 내가 쳐요.
네. 음.
손목 같은 부위, 팔꿈치라 그 피아노를 <laughs> 좌제하셔야겠죠.
<laughs>
그러면 막 거의 뭐 <laughs> 좌절하잖아요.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네.
아, 일단은 살고 보고 빨리 낫고 봐야 돼요. 아, 그럼요.
낫고 나서 다시 또 치면 되겠죠?
네, 그럼요.
네.
이 염증 반응들을 내 몸에서 자생 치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원인지를 정확하게 해소를 하면은 이유가 무엇 때문에 그런 건지를 우리가 알게 되면 고치기가 쉬워요.
음. 네.
어깨 같은 경우도 골관절염이 계속 시, 시작되게 되면은 쉽게 얘기해서 돌게 형성돼서 석회화 건염 이런 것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어.
그래서 어깨를 내가 쓰던 대로 막 reaching out 해가지고 물건을 잡는다든지 어깨를 들려고 한다든지 이러면 근육 힘줄까지 인대까지 cartilage까지 연골까지 손상이 돼요.
음. 네.
이 차, 삼 차적으로 불편함을 호래하, 소, 초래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첫 번째는 protection이고요.
네.
관절을 보호하는 거, 체중 부하를 줄이면서.
네.
두 번째는 rest예요.
어.
내가 오래 서 있거나 계단 오르는 상황이라 그러면 좀 멀더라도 둘러서 가셔야 돼요.
<laughs> 계단을 억지로 이렇게 가시려고 하면 불안정성 때문에 또 다쳐요.
음. 아.
그래서 휴식이 필요한 거죠. 내가 무릎이나 허리나 어깨에 골관절염 때문에 불편함이 있는데 직장에서 사무직을 해야 돼요. 앉아서 뭔가를 해야 돼요. 아니면 어 뭐 도넛이나 아니면 뭐 세탁업을 해야 돼요.
네.
이런 분들은 자제해야 되는 거죠.
어.
네, 그것을 이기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잠깐 rest를 못하고 해야 하는 것 때문에 급격하게 빨리 내가 하고자 하는 것들을 계속하게 되면 이 증상이 더 악화가 됩니다.
심하 예, 심하게 되겠죠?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염증 반응이라 했잖아요.
네.
통증. 그래서 통증이 생기는 것은 혈관이 확장돼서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혈관을 수축하는 것이 중요해요.
네.
vasoconstriction이라고 해서 혈관 축소하기 위해서 아이스를 대는 거죠.
음, 얼음찜질.
그래서 얼음찜질을 한 십오 분씩 수차례 실시하는 것을 추천하고요.
네. 네.
또한 압박 붕대를 통해서 그 컴프레션 해주는 거, 그 다음에 너무 무릎이 부거나 어디 부위가 부었다 그러면 밑에 내 심장 부위보다 밑에 있으면 얘네들은 정체가 생겨요.
아. 아.
예, 그래서 얘를 좀 올리는 것이 필요하죠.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무엇보다도 체중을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아, 체중 감량. 네.
여성분들 임신 후 출산한 다음에 점차 호르몬도 또 폐경기가 돼서 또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서 점차 우리가 듣기 싫어하는 아줌마 형태로 바뀐단 말이에요.
<laughs>
예, 그런 아주머니 형태로 자꾸 바뀌시면서 어떻게 돼요? 출산했으니까 배가 머슬들이 늘어나게 돼요.
네.
이거를 빨리 백업을 못 하신단 말이에요.
음.
그럼 내 체중은 어디로 가요? 무릎으로 자꾸 발가락, forefoot 쪽으로, 앞발가락 쪽으로 체중이 자꾸 쏠려서 얘네들이 뭐를 만들어요? 허리 쪽에 lordosis라고 해서 과신전하게 자꾸 만든다고요.
네.
그러면 이게 무릎 꿇거나 체중을 내가 똑바로 서 있지 않는 이상은 계속 체중이 어디로 가요? 무릎과 발가락 앞쪽으로 가기 때문에 등에 변형도 생기고 허리에 변형도 생기고 거기다가 체중 부하를 한쪽으로 자꾸 구부려서 한다든지 하게 되면 그 무릎은 금세 다치죠.
네. 음. 그래서 출산 후에 이렇게 무릎이 아프고 또 허리가 아프고 그런 거군요.
네네네. 네, 그래서 만약에 그런 관절이 쪼부라지면서 얇아지면서 이런 우리가 일반적인 상황이 아닌 경우에 날씨가 추워지거나 기압골이 바뀌면 아이고 내일 비 온다.
네. 음.
<laughs> 벌써 어르신들이나 아프신 분들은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 맞아요. 네. <laughs> 네.
그 압력이 내 신경을 자극해서 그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균형이 중요해요.
그렇군요.
균형.
그렇습니다. 그리고 원장님, 저희 시간이 별로 안 남았는데요. 그 한 가지 더 이야기 하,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그 글루코사민 많은 분들 아마 드시고 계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어, 글루코사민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 나눠주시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요즘 최근에 연구 결과 이런 거 보면은 글루코사민 우리가 보통 주변에 어르신들 한국에 뭐 어디 선물을 보내고 싶다.
네.
아니 어르신들 선물하고 글루코사민 막 여기저기에서 우리가 아는 C 들어가는 전문 큰 대형 매장에서 다 한 채로 아주 그냥 뭐 엄청나게 사갖고선 어 한국으로 보내면서 뿌듯하시는 걸 많이 봤어요.
네. 맞아요. <laughs>
근데 이게 특효약이 아니에요.
네. 아.
그 많은 분들 그거를 먹으면 낫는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굉장히 많이 보도도 하고 막 한단 말이에요.
어. 네.
서로 간에.
네.
그 일반인에게 이 무릎 관절 효과가 있다고 하는 글루코사민은 쉽게 해서 성분이 바다게의 껍질, 키토산, 그죠?
네.
껍질에 있는 키토산을 주 원료로 만든 글루코사민, 이게 환자들의 통증을 완화해주고 관절 연골의 손실을 막아줄 뿐 아니라 연골을 재생시키기까지 한다고 뭐 여기저기서 선전도 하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여러 연구 결과는 부정적이에요. 그래서 미국 국립보건원은 이렇게 보고했어요.
아.
글루코사민의 통증 완화 능력이 placebo effect, 가짜 약을 썼을 때 별 차이가 없다.
음.
그러니까 내가 심리적으로 <laughs> 느끼는 거예요.
네. <laughs>
또는, 또는, 아, 글루코사민이 미국에서 약이 아닌 건강 보조식품으로 분류되고 있는 것도 이런 것 때문에 그런데 한국에서도 한국보건의료연구원에서 글루코사민 제제가 골관절염의 예방 효과는 물론 통증 감소와 기능 향상에 효과가 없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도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체중을 줄이는 게 첫 번째로 중요하다는 거.
네.
성공만 한다면 통증을 상당히 감소시킬 수 있어요.
음.
물론 약도 필요하다면 써야겠죠.
네.
초기에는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 하는 이런 어, 타이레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치면서 조금 완화시킬 수 있는데 통증 완화되지 않으면 엔에스에이아이디라고 하는 비스테로이드 이런 소염 진통제를 어, 쓰면서 퇴행성 변화를 예방할 수가 있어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심해지면 나중에 우리가 이제 수술요법이 들어갈 수도 있겠죠.
음.
근데 이런 어, 스테로이드나 non steroid라고 할지라도 약물을 자주 복용하게 되면 내 몸에 부작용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아니 주변 분들 통해서 정보를 통해서 많이 접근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보통 어, conservative method라고 해서 chiropractic이라든지 아니면 물리치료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호, 어, 쉽게 해서 좋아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음, 이런 약물을 많이 사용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무엇보다 관절염을 예방하려면 평소 생활이 중요해요. 그래서 아무리 치료를 잘해도 건강한 관절을 되찾는 것은 쉽지가 않죠.
그쵸. 음. 네.
그래서 애초에 관절염을 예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어떻게 과도하게 사용되는 거.
음, 예방이 먼저다.
그렇죠.
네.
균형이 무너지는 거. 그래서 관절염 예방의 첫째는 정상 체중 유지예요.
네.
고도 비만자가 정상인에 비해 관절염에 걸릴 위험성이 네 배가 높아요. 여성도 네 배.
와.
여성인데 또한 비만까지 있어요.
<gasps>
어, 이러면 진짜, 어, 좀 위험한 거죠. 그리고 그 이전에 그런 증세가 있으면 내 심혈관 계통부터 당뇨부터 여러 가지 것들이 이 삶의 질을 떨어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더 안 하게 되죠.
그래서 체중 부하가 클수록 관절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고요.
음.
그 다음은 또 중요한 게 뭐예요? 운동이야. 적절한 운동. 오늘 운동 얘기를 안 했는데 운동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대신에 내가 균형을 유지하면서 하는 운동, 통증을 유발하지 않는 강도에서의 운동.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옆에 사람이 자전거 좋다고 무조건 자전거 탔다가 아프다, 내가 뭔가가 메커니즘이 잘못된 거예요.
음.
달리기 아니면 조깅 아니면 뭐 걷기 좋다 했더니 아프다, 이거는 내가 그 메커니즘을 잘 이해를 못하는 거죠.
네.
그래서 경사가 있는 하이킹이라든지 달리기, 점프류의 운동은 관절에 무리가 가므로 통증을 유발하지 않고 균형을 무너뜨리지 않는 수준에서 운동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적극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요즘 날씨도 너무 운동하기 좋으니까요. 청취자 여러분들도 적절한 나에게 맞는 운동하셔서 관절염 미리미리 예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세미한 카이로프랙틱 백상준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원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네.
균형입니다.